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. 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, 특히 수면무호흡증 치료로 양압기 치료라는 게 있는데요. 어, 양압기 치료가 어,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치료에 제일 좋은 치료인가? 뭐 어떤 장점이 있나? 이제 이런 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우선 이제 코골이 하면 뭐 코골이 수술 이렇게 이제 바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과거에는 참 코골이 수술을 많이 했고요. 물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코골이 수술이 잘 맞는 분이 있고 또 해부학적 구조로 잘 안 맞는 분들이 있고요. 수면무호흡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또 수술의 이제 치료가 한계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뭐 무조건 수술하는 것보다는 이 수술이 나한테 맞는지, 어떤 수술 기법이 좋은지 이런 거를 좀 따져보고 또, 어, 단 하나의 병원에서만 이제 상담받고 결정하는 것보다는 보통 뭐 한 두 개 이상의 그 병원을 방문하셔서, 어, 여러 의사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, 어, 판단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죠. 왜냐하면 수술이라는 게 이제 한번 하면 되돌릴 수 없잖아요. 우리가 어떤 조직을 잘라내고 나서 원상태로 할 수 있나요? 예, 불가능하죠. 예, 그래서, 어, 수술 후에 이제 결과는 되돌릴 수 없는 비가역적인 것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 가지 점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알아보고 이해를 하고, 어, 결정을 해야 되겠죠. 당연히 내 몸에 일어나는 일인데 그 당사자가 그 수술 내용이나 그 수술 방식이나 그 수술 후에 예상되는 부작용, 후유증, 어, 잠재적인 효과에 대해서, 어, 잘 모르고 결정을 하면 안 되겠죠. 예, 그래서 그런 수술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를, 어, 충분히 제공해야 될 의무가, 어, 의사에게 있는 거고요. 그 질문을 충분히 하고 따져보고, 어, 그렇게 해야 하는 게 이제 환자의 권리죠. 어, 환자의 의무이기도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환자분도, 어, 또 치료를 하시는 의사분도 충분히 소통하고, 어, 그 치료법을 결정하는 게 맞고요. 어, 양압기 치료는 이제 상대적으로, 어, 가역적입니다. 우리가 양압기라는 거는, 어, 밤에 잠을 잘 때 이제 코에, 어, 마스크를 쓰고 주무시고 기계에서 바람이 들어와서 기도를 확보해주는 그런 구조죠. 그러니까 양압기 치료 자체가 내 몸의 구조를 영구적으로 변화시키는 거는 없습니다. 다만 이제 양압기와 관련된 불편, 뭐 적응이 좀 필요하다, 뭐 이런 게 필요하겠죠. 그렇지만 내가 양압기를 뭐 한두 번 썼다 그래서 평생 양압기를 써야 되는 건 아니고, 양압기 한두 번 쓴 흔적이 평생 남아있는 것도 아닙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양압기 치료는 가벼운 수면무호흡증부터 아주 심한 수면무호흡증까지 모두 다 효과적이고요. 어, 그와 관련된 연구가 많이 되어 있고, 어떻게 보면 또 양압기 치료는 수술법보다는 훨씬 표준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수술의 방법은 정말 다양하죠. 근데 이제 양압기 치료는 마스크를 쓰고 자고 그 사람한테 맞는 압력을 정해주고, 어, 그리고 양압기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어, 혹시 만날지 모르는 불편을 이제 적극적으로 관리해 준다라는 점에서는 이제 수술과 조금, 어, 근본적으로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뭐 미국, 유럽, 일본 등에서는 이제 수술적 치료보다는 양압기 치료를 훨씬 더 많이 합니다. 이유는 안전하고 효과적이기 때문이겠죠. 다만 이제 양압기는 적응이 필요하고 또 사용하시다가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 점에 대해서는 이제 의사와 적극적으로 논의해서 어떤 방식으로 이 문제를 풀지 이런 걸 이제 찾아봐야 되겠죠. 네. 그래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있으신 분 혹은 주변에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을 겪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어, 양압기 치료, 특히 이제 양압기 치료가 건강보험이 적용이 돼서 비용 분담이 상당히 줄었고요. 또 양압기 치료를 하기 위한 수면다원 검사도 또 건강보험 적용이 돼서 큰 부담 없이 예, 하실 수 있습니다. 주변 분들한테 어, 많이 얘기해 주세요. 이상입니다.